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입니다만 어, 먼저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감기에 걸려서 어, 소리가 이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린다기보다는 제가 묵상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 예, 크나큰 문제가 없다 생각하면 묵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듣기는 거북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점 많은 양해 바라면서 어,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나다나엘을 전도한 빌립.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는 중에 빌립이라는 사람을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제자로 선택하셔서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제자의 삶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빌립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자마자 한 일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오 절이죠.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라고요.
빌립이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은 직후에 의도적으로 나다나엘을 찾아 나선 것입니다. 사람들은 좋은 일이 있으면 누군가에게 이야기하고 싶어 합니다. 빌립의 마음이 바로 그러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것이 너무 기쁘고 좋아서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알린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고 수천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린 메시아를 내가 만났고 당신도 한번 만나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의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결과가 전도이며 복음 전파입니다. 빌립은 우리가 만났으니 라고 말했습니다. 나만 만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전도는 나를 포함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교회가 믿는 예수님에 대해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더 설득력이 있습니다. 처음에 나다나엘은 다음과 같이 반응합니다. 오늘 본문 사십육 절이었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작고 별 볼 일 없는 나사렛 동네에서 그런 위대한 인물이 배출될 리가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그 순간 빌립이 지혜롭게 대응합니다. 사십육 절에 나오죠. 또 와서 보라. 빌립은 나다나엘과 논쟁이나 토론을 벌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진정성을 담아 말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보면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에 찬 말이었습니다. 빌립의 말과 태도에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만나러 갑니다. 와서 예수님을 직접 만날 수 있게 초청한 빌립의 전도는 성도들이 배워야 할 좋은 전도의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빌립은 어떻게 와서 보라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인간을 구원하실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하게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를 알 때 진정한 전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전도와 복음 전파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우리를 제자의 삶으로 부르신 뜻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웃을 찾아가서 만나고 수많은 사람이 만난 예수님을 증거하기 원합니다. 확신을 가지고 주님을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